안녕하세요, 백만술입니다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아주 오랜만에, 아주 오랜만에 찾아왔죠. 유튜브를 조금 쉬다 보니까 올리는 게 조금 게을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푹 쉬었습니다. 자, 그동안 양조한 술들은 거의 다 마셨고, 요 남은 그 mead, 요 녀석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댓글에 이 미드가 완성이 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촬영을 해봐요. 그때 우리가 이 두 타입의 미드를 만들어 놨었잖아요. 하나는 체리를 넣었던 거, 또 하나는 그 진피랑 건포도를 넣었었던 거. 먼저 요 녀석이 습기가 차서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, 자, 요 녀석이 체리를 넣어서 만든 mead, 아주 투명하게 잘 나왔어요. 이 두 배치 모두 완전 발효되기 전에 약간 잔당이 남아있을 때 담았는데, 마시기 전에 미리 얘기를 드리면 이 체리를 넣은 미드에서는 그 cigar의 flavor가 약간 올라왔어요. 근데 그 cigar의 flavor는 와인을 그 숙성을 할 때 오크통에 숙성을 하면 그 flavor가 많이 살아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오크통도 아닌데 그런 느낌이 약간 있더라고요. 괜찮았어요. 자, 조금 더 숙성 기간을 가진 거라 맛은 약간 더 부드러워졌을 건데 한번 조금만 따라서 마셔보죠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투명하고 맑죠? 잔당도 남아있고 그 약간의 탄닌의 느낌도 살아있네요. 왜 우리가 와인을 마시면 입안을 꽉 조아주는 그런 것들이 그 탄닌에서 오는 느낌들인데 요것도 약간 살아있어요. 요거는 냉장고에 넣어뒀던 건데 완전히 차게 마시는 것보단 약간 상온에 내버려뒀다가 마시는 게 조금 더 매력적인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입안에서 끈적이지도 않고 확실히 알코올 도수는 느껴집니다. 비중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편집하면서 그 비중을 체크를 해서 알코올 도수를 한번 계산을 해보죠. 알코올 도수 같은 경우야 요즘 원체 웹이나 앱에서 잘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공식 같은 경우를 그렇게 막 신경 써서 안 외우셔도 돼요. 요거 참 매력적이니까 한번 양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자, 이 녀석이 건포도랑 진피를 넣었던 그 미드죠. 이 녀석은 확실히 체리를 넣었던 것보다 확실히 달아요. 달달합니다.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식후주, 디저트 와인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. 상큼하고 달달합니다. 정말 상큼하고 달달합니다. 이 두 녀석을 놓고 보자면 이 두 녀석 중에는 요 녀석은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, 요 녀석은 조금 더 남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상온에서도 매력적인데 on the rock 스타일로 드셔보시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요 녀석을 저희 어머니께 드려봤더니 어머니는 야, 이거 너무 달다 그러시면서 얼음 한두 개 띄워서 이렇게 드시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상온이라고 하면 뭐 지금 같은 여름에도 일반적인 실내 온도에 있는 것들을 상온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. 상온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라고 하면 선선한 가을에 실내에 있을 때 막 그 정도가 상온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이냐면 이 두 녀석을 섞은 게 바로 요 녀석인데, 제 어머니는 요 섞은 녀석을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 처음에 딱 느껴지는 향은 우리 체리를 넣어서 만든 요 미드의 향이 올라오네요. 저도 이거 확실히 이게 맛있네요.
우리가 꿀이랑 물을 비슷하게 썼죠. 근데 왜 요 녀석이 더 달까? 그건 아마도 이 냉동 체리가 갖고 있었던 수분 때문에 그럴 겁니다. 실제로 그 상업 양조장에서는 이런 수분율까지 다 계산을 해서 양조를 하시겠죠. 요렇게 하나는 달게, 하나는 조금 더 드라이하게 요렇게 만들어서 두 개를 섞어서 이렇게 마셔보는 것도 참 괜찮은 그런 아이디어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키벡스가 지나갔죠. 올해는 그 전통주 박람회도 못 가고 해서 키벡스는 한번 다녀왔는데, 키벡스에도 요 미드가 소개되었더라고요. 그 연구업체가 하나 나왔던데, 여기 있네요. 요 고스넬스 브랜드가 소개가 됐던데, 이 녀석이 아마 마트에도 유통이 되고 있을 거예요. 그 중에 2018년 빈티지 제품이 가장 괜찮더라고요. 한번 기회 되시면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그거랑 좀 직접 미드를 이렇게 만드셔서 비교 시음 한번 해보셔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바로 처서네요. 한창 덥긴 하지만 조금 있으면 찬바람이 불고 선선해질 거라고 봅니다. 홈브루잉하기 딱 좋은 날씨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럼 다들 즐거운 홈브루잉 되시고, 요렇게 집에서 한잔하는 즐거움도 누리시고, 그럼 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아이고, 끄자.